네, 방구석 강대리입니다. 자, 오늘 본캐로 일단 스카우트를 뽑아볼 건데요. 그 전에 앞서 제일 전력이 약했던 기아 덱으로 자, 오늘 코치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이제 얘도 지금 전력이 해금을 하고 나서 지금 보면은 이제 이십사가 이제 이렇게 두 명이 들어가 있죠. 이제 드디어 이제 얘도 듀얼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. 이제 듀얼 세트 덱으로 해가지고 이제 코치를 보면은 이렇게 이십사를 연동을 이제 할 수가 있어서 이제 듀얼을 써서 지금 세 명이면은 이렇게 보면은 두 명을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코치가 좀 이제 남아 있길래, 코치 칸이 남아 있길래 지금 클럽 들어가서 이제 여기 코치 이십사 코치를 한번 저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지금 전력이 제일 약한 게 제가 지금 운영하는 클럽이 아니라 이제 제일 지금 뭐 그냥 아무데나 이제 들어갔는데, 아, 이제 여기서 지금 보니까 이거를 또 안 해놔가지고 요번 주에는 이 클럽이 운영도 안 하더라고요. 아, 좀 마음이 아픈데 뭐 그냥 그러려니 하고 뭐 클럽전 안 하면 더 좋죠. 그러려니 하고 이제 다음 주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지금 포인트가 천오십 포인트라 세 명은 살 수 있어서 이거 한번 오늘, 오늘 한번 믿어보고, 음, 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아 이십사 코치가 나오면 돼요. 음, 일단 꽝. 아, 그러면 뭐, 뭐, 그렇죠. 어, <laughs> 꽝. 예상했어요. <laughs> 음, 뭐, 흔히 있는 일이라, 어, 뭐, 열도 안 받습니다. 음, 그래서, 요거는, 뭐, 꽝이 됐다. 뭐, 근데 이렇게 지금 듀얼을 하고 하면은 전력이 확실히 지금 세지는 게, 이게, 이게 중요해요. 첫 번째는, 어, 단년도 해금을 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듀얼을 하면서 그 팀의 모자른 부분들을 이렇게 이제 강화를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십칠 기아인데, 뭐, 지금 삼 루수가 이때는 아마 제 기억이 맞으면은 지금 이분, 어, 이범호, 이제 지금은 감독이죠. 이제 아마 이분이 쓸 텐데, 근데 지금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십사가 뚫려서 이제 김도영, 이제 요걸 지금 쓰고 있는데, 어, 전력이 이제 확실히 세지더라고요. 음, 투수도 지금 이제 거진 얘네 두 명만 더 바꾸면 되고, 지금 뭐 그래도 마지막 한 거 치고는 전력이 빨리빨리 오르고 있어요. 만 이천사백인데 뭐, 이제 뭐 약하긴 하지만은 얼렁얼렁 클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본캐 가져오겠습니다.
네, 지금 요거 그때 이 일까지인가 해가지고 이제 그걸 상품을 팔았죠. 추천 상품에서. 음, 레전드 스카우트권. 그거 사니까 이제 딸려오는 게 몇 개 있더라고요. 아이템에 이제 지금 보면은, 하, 그래서 그때 해서 왔던 게, 어, 요거. 요걸로 올스타가 하나 재료 나오면은, 어, 좀 이제 스카우터 뽑을 때 편하니까 한번 요거부터 일단 저격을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엠브이피나 올스타 나오면은 진짜 봉 잡은 거죠. 국대는 잘 모르겠어요. 국대는 쭉! 아씨. 아, 아, 순간 노란색이라 <laughs> 난 또 뽑은 줄 알았네. <laughs> 씨. 오! 아씨. 아, 노란색. <laughs> 노란색은 나오는데 자꾸 지금 뭐 이거에 나와요. <laughs> 아, 플래티넘 말고 올스타나 엠브이피. 아씨. 나와야 하는데 이제 한 주밖에 안 남았는데. 아. 오! 샀어! 브라보! 아, 이거 나왔어요. 나왔어. 음, 이러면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, 음, 지금 가장 뽑으려고 하는 게 액자에 걸려 있는 게, 지금 얘는 그냥 자연빵으로 그냥 뽑을 거예요. 그냥 자연빵으로. 지금 아까워가지고 그냥 뭐 지금 대개 보면은 어, 연대 시그니처 그걸로 해서 지금 쓰고 있기 때문에 이건 나중에 그냥 자연빵으로 뽑을 거고, 지금 급한 게 이제 요거 이종범인데, 아, 오늘 떴습니다. 음, 그러면 어, 요걸로 뽑을게요. 아, 어떻게 또 이게 딱 오늘 또 방송한다고 이게 딱 뜨네. 아, 이거 확실히 없지? 어, 그래, 기아. 아, 대박이다. 아, 씨, 오늘, 오늘 이종범 출수 하나? <laughs> 대박이네. 아, 그러면 이렇게 미리 넣으면 되죠. 음. 야, 씨. 그러니까 이거 공짜 레전드 그거 출석해서 온 거 그 카드로 해서 이제 뽑았었거든요. 아, 야, 일단 오늘, 아, 운 또 지려버렸네. 아, 그러면 이제 공간이 하나 남으니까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제가 오늘 왜 엘지 옷을 입고 왔냐? 아, 기운을 받으려고. 아, 여보, 요분, 요분, 요분. 요분이 나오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바로 출석 가능하거든요. 어, 그리고 이제 노리는 게 이제 타자, 타자 중에서 지금 많은 게 요 장종훈, 음, 뭐 지금 얘나 아니면 양준혁, 이렇게 삼성이나 아니면 아까 전에 찍었던, 어, 그래, 삼성 여기 양준혁 아니면은 어, 지금 이병규, 이렇게 두 명만 나오면 일단 될 것 같아요. 투수는 이제 뭐 바라지도 않아. 바라지도 않아.
일단, 일단 그 사면서 그 받았던 카드팩, 이거 뭐 솔직히 뭐 김치 나오겠지만은 요거 한번 까보고, 어, 그 다음에 스카우트권 한번 시-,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씩. 뭐 이건 딱 나오면은, 오, 그래, 히어로는 나왔네. 음. 정명원, 누, 얘는 누구냐? 아, 임창용. 오케이. 그치, 김치. 뭐 원래 이게, 이게 당연한 거야, 이게. 김태균, 음, 필요 없고. 과연! 아, 김치네, 김치. 아, 플래티넘 하나 나오면 됐는데. 김종국, 박재용. 뭐 다, 다 있었을 거예요. 음, 별로 중요하지 않아. 자, 그러면 오늘, 아, 오랜만에 현질을 했던 그 카드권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타자. 투수로 하면 되는데, 투수는 이제 등산권 막 이런 게 많아가지고, 그래, 일단 저는 한 방에 뽑을 수 있는, 자, 보자. 타자를 선택을 했어요. 음. 어디로 할 거냐? 분명 아까 전에 제가 엘지로 해야겠죠. 엘지로 해야 하는데 당연히 컴투스는 엘지를 주질 않습니다. 그러면 찍어야 돼요. 음. 엘지를 나올 수 있게. 이병규. 그러면 서울 말고 그냥 여기서 부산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뭐 하면 당연히 뭐 꽝이 나올 거고, 음, 두산 스카우트권을 사용해서, 아, 진짜 이병규 나오면은, 아, 진짜 좋을 것 같은데. 제발, 아, 노래를 부를 수 있게. 잠실은 분명히 안 나왔을 테니까. 음. 아니면 아까 전에 양준혁 그 정도만 나와도. 아, 야, 그 중에 많은 것 중에, 야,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지? 박정태가 있어요. 아, 진짜, 아, 야, 어떻게 중복이 걸리냐. 아, 아, 왜 글씨가 안 돼, 이거. 어? 컴퓨터 글씨가 이상한데?
거지같이 해가지고, 아, 진짜 엄청 빡치네. 아, 뭐, 뭐, 글씨가 써지지도 않아. 야, 말도 안 돼, 이거 진짜. 치. 와. 어이가 없다, 어이가 없어. <laughs> 씨. 와. 아, 여기 박정태가 여기 있어요. 여기. 아, 오늘, 오늘 진짜 최악이다, 최악. 아. 아무튼, 오늘, 오늘, <laughs> 운빨은 끝났습니다. 와, 진짜. 아무튼, 뭐, 일단, 뭐, 그런 날도 있는 거죠. 어. 그래서, 어, 여러분들은 뽑으실 때 잘 뽑으시고요. 이제 출석 체크하면은, 어, 지금, 이제 몇 개 안 남았죠. 팔십삼 회 했으니까, 이제 열여섯 번만 하면 등산권 나오니까, 이날 아마, 이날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십구 일 아니면 이십 일 정도 될 텐데, 이마 아마 또 레전드 또 엄청 뽑을 겁니다. 뭐, 요날 한번 출소 가능한지 한번, 출소 가능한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방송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자, 오늘 날씨 엄청 추운데 감기 항상 조심하시고 다음 방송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방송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